추석 아침, 서울대병원 복도는 잠시 멈춰섰다. 흰 가운들 사이로 작은 가방 하나를 든 남자, 가수 김용빈이 조용히 걸어 들어왔다. 화려한 무대도 카메라도 없었다. 그가 들고 온 것은 송편 몇 봉지와 오늘은 내가 더 많이 들을게요 라는 진심이었다. 그는 병상 옆에 앉아 환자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번 추석은 여기까지 같이 해요. 노래는 배경이었고 사람은 중심이었다. 의료진 백여 명이 눈시울을 붉혔다. 오늘은 누군가 우리에게 고생 많아요라고 말해준 날이었어요. 김용빈이 가져온 건 돈이 아니라 시간과 마음이었다. 그는 유명세 대신 진심으로 병실의 문턱을 넘었고 그 순간 환자와 의료진 모두가 누군가 내 편이 되어줬다는 위로를 느꼈다. 그의 행동은 팬덤의 방향도 바꿨다. 누군가는 병원 근처 카페에 생수를 채우고 누군가는 어르신께 선물을 포장했다. 지갑보다 마음을 연 사람들, 그것이 김용빈이 만든 기적의 여운이었다. 그날 이후 병원은 다시 분주해졌지만 복도의 과일 바구니와 접힌 송편 포장지는 여전히 그날의 온기를 기억했다. 그가 남긴 건 멜로디가 아니라 가까이 가서 이름을 불러주는 습관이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꿨다.